자, 이제 나왔네요. 가족이 되는 방법 한 가지가 나왔어요.
사과를 우리 친구들 많이 먹죠?
네.
많이 먹는데 이 사과에는 뭐, 뭐 특별할 건 없어 보이는데 가족 사진만 보면
자, 이 가족은 것들이 필요하죠. 이런 것들을 사려면 필요한 게 있어요. 뭐가 있어요?
부모님 중에 한 분이 외국인인 가족을 다문화 가족
해야 돼요. 자, 숫자 십.
뱉어요. 그리고 버리기도 하죠. 근데 이 상아씨를
한 아이를 입양하자 이런 뜻이에요. 그럼 십일 일이 되겠죠?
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그런데요. 그래서 엄마 나 지금 건강
아이가 태어났어요. 그러면 이 방법은 어려운 말로는 출
사과 나무가 되는 것만큼 소중한
크게 읽어볼 거예요. 입양은
입양은 방법으로 늘어날 수 있을까요?
얘기를 해요.
맞아요.
달은 오월이에요. 날짜는
이렇게 엄청나게 사과나무에 사과가 쭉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아이를 맡기면
친구들이 볼 때는 어떤 가족이 가장 소중해 보이고
입양이 어떤 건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